안녕하세요, 수족관 장씨입니다. 여러분, 물생활을 하다 보면은 어항이 계속 늘어나고 집에 어항을 갖고 들어갈 때마다 엄마 눈치도 보이고 아내 남편 눈치 막 많이 보시잖아요. 그래서 이런 거를 제가 이런 이벤트 쪽지로 고민을 해결해 드리고 있어요. 만약에 여러분이 어항을 늘리는데 뭔가 구라가 필요해, 이럴 때는 그 제가 저희 카페에다가 제가 이벤트 쪽지를 해놓을 테니까 요거 복사해서 그대로 가지고 가서 이제 택배 봉투에다 이렇게 싹 붙여서 가져가시거나, 아니면은 저한테 미리 시키실 때 뭐 겉에다가 이거 이벤트로 받은 것처럼 해주세요 이러면은 저 다 해드리거든요. 그리고 심지어 전화까지 오면은 또 막 이벤트 당첨돼서 보내드린 거라고 구라도 기가 막히게 잘 쳐요. 제가 이런 구라만 지금 삼 년째 치고 있거든요. <laughs> 여러분, 갖고 싶은 거 있으면 또 어떻게 참고 살아. 평화롭게 살려면은 이런 구라도 좀 살살 쳐가면서 살아야지. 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? 어항 많이 많이 사시고 물도 많이 많이 갈아주시고, 뭐 이거 물고기 취미 나쁘지 않잖아요. 뭐 물고기 잘 키워서 재분양하면은 뭐 이렇게 막 돈 버리는 취미만도 아니고, 집에서 눈칫밥 먹으면서 물생활 하시는 분들 진짜 힘내세요. 환수 미루지 마시고요.